제이노믹스라고 하죠.
하죠.
대통령도 이제 다시 검토해 봐야 된다. 뭐 이제 이런 식의 발언을 하면서 묘한 파장이 있기는 한단 말이죠.
네.
지금 시점에서 이거를 그럼 어떻게 해야 된다는 게 재점검해 볼 필요가 있다라고 보시는 건가요?
그럼요. 문재인 정부의 경제정책의 제 첫 번째 원칙이 일자리 소득주도 성장이지 않습니까?
네네.
아, 질문 좀 바꿀게요.
오케이.
소득주도 성장이 잘 안 되고 있다. 이렇게 봐야 되는 건가요?
먼저 평가를
적어도 지금까지 나온 통계는 일자리 보통 한 30만 개 전년 동비 대비해서 증가했었잖아요. 지금 10만 대로 줄었지 않습니까?
네.
일자리 확실히 박근혜 정부보다 지금 성과가 나쁘죠. 그 다음에 최근에 나온 통계가 물론 이번에 나온 통계지만 그 하위 계층의 소득은 오히려 감소했지 않습니까?
음.
4분의 그러니까 결국은 1년 동안 그렇게 추경도 뭐 10몇 조씩 하고 올인했는데 성과는 일자리 신통치 않고 소득 신통치 않으니까, 그리고 오히려 상위 계층은 더 빨리 소득이 증가하니까 뭐가 잘못이 됐는가.
네네.
저는 아마 뭐 회의를 한다고 하시니까 그죠. 아마 더 박차를 가하지 않겠는가.
음.
더 박차를 가해서 그러니까 하위 계층의 소득을 빨리 올릴 수 있는 그런 방법들을 더 만들어내려고 하지 않겠는가. 그럼 당연히 추경이라든지 또는 아까 이야기했지만 이전 소득을 대폭적으로 늘리는 쪽으로 하위 계층의 소득을 올리는 방법을 강구를 하든지 하지 않겠는가. 저는 그래서 이번에 새로 만약에 뭐 경제 담당이 바뀔지는 모르겠으나 어쨌든 1년 동안의 점검을 통해서 여태껏 일자리 소득, 그다음에 소득주도 성장은 아직은 효과가 나타나지 않는다라고 하는 평가가 저는 맞는 것 같아요.
네.
네.